베드로가요, 앉은뱅이에게 우리를 보라 이 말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앉은뱅이가 베드로와 요한을 쳐다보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은과 금은 없다. 그런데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러는 거예요. 아이고 참 희한한 말을 듣는 겁니다. 동전이나 하나 던져주고 가면 끝인데 동전은 주지 않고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는요, 붙잡아가지고 일으키는 겁니다. 아, 그랬더니요, 놀라운 일이 생기는 거예요. 발과 발목에 힘이 생기면서요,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일어났는데요, 단지 일어난 거로 끝난 게 아니에요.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는데요, 한 번도 들어가 보지 못했던 성전 안에 들어가 가지고 막 걷고 뛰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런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